여기는 영등포공원입니다. 과거에 어, 이 솥은 맥주를 제조할 때 사용하던 담금 솥이 됩니다. 어, 영등포가 이제 공업지대가 된 것은 서울과 어, 경성의 외곽이 되고요. 한강과 안양천, 도림천의 예, 물을 어, 공업용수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고요. 여기 보시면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어, 맥주를 생산한 공장터라고 되어 있고요. 공장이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천으로 이전하면서 여기가 영등포 공원으로 조성됐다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철길 옆에 여기 보시면 공업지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건물은 이제 영등포역 옆에 타임스퀘어 옆에 있는 카페 베이커리 건물인데요. 과거에는 경성방직 사무등이었고요. 일제강점기에 이제 세워진 회사이고, 어, 고무신을 생산하기도 했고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경기도 시흥군 북면 영등포에 공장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등포 공장을 어, 천구백삼십삼 년에 대규모로 증축한 다음에 방직업체가 대규모 방직업체가 되고요. 어, 지금은 이제 경성방직을 줄여서 경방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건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에 국회의사당을 건설 중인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과거에 밤성과 선유봉을 깎아서 어, 여의도 개발에 사용을 했고요. 어, 과거에는 이제 제방이 없었는데 여의도를 개발하면서 여기에 제방을 어, 쌓게 되고요. 이 제방을 따라서 이제 벚꽃이 심겨, 벚꽃나무들이 심겨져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국회의사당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서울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시가지나 붉은색으로 표시해야 하는데, 에, 한성부와 경성은 주로 한강 북쪽이니까 한강 북쪽이 대부분 시가지가 되어 있고요. 한강 남쪽의 시가지는 여기 영등포만 시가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경부고속도로인데요. 영등포의 동쪽이라 해서 영동지구라고 어, 불렀습니다. 현재 서초구와 어, 강남구는 영동지구에 속해 있고요. 이 다리는 이제, 에, 한, 이 다리가 한남대교고요. 이렇게, 에, 영동지구는 아직 개발이 덜 되고, 어, 경부고속도로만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영등포의 동쪽 영동대교가, 어, 이 다리가 영동대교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한강철교에서 이제, 어, 이제 노량진과 영등포를 지나서 경부선, 호남선, 전라선이 지나가고요. 또 이제 영등포를 지나서 경인선이 가니까 여기가 교통의 중심지이자 중요한 공업지대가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과거에는 이제 여기가 아, 강남의 영등포가 강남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고요. 여의도를 보시면 과거에 비행장으로 사용됐던 지역이 광장이고요. 이렇게 마포대교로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 지도에서 보시면 한강철교를 따라서 경부선, 경인선, 호남선이 이렇게 지나가고요. 여의도에는 이제 오 호선과 구 호선, 그다음에 이게 과거에 경인선과 경부선 노선을 따라서 이제 일 호선이 예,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경부선 노선이 되고 호남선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영등포 지역은 오 호선, 구 호선, 일 호선, 이 호선, 그다음에 칠 호선, 신림선 등이 지나는 교통의 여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